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입니다. 네, 요즘 바빠가지고 오래간만에 제가 핸드폰을 들었습니다. 자, 지금 소개해 드릴 식물은 어, 아스파라거스메어리. 전에 아스파라거스메어리 좀 큰 것을 제가 이 모자 화분에 모자 화분에 분갈이 해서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너무 큰 것들은 이제 꽃다발 소재로도 급할 때 내가 쓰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작은 거 없습니까? 물어보세요. 아스파라거스메어리. 이제 이게 화초예요, 화초 식물 아스파라거스메어리. 작은 거 없습니까? 물어보길래 제가 이렇게 소개도 하고 재배하는 방법도 설명해 드리고 분갈이 하는 모습까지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이 아스파라거스 메어리는 재배 온도는 가정에서 참 좋아요. 보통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이십오 도까지 봄, 가을에 잘 성장하고 꽃말이 예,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꽃말. 아스파라거스메어리 꽃말은 뭘까요? 변함이 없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에, 저는 에, 절실한 기독교인입니다. 그래서 어, 변함이 없어야 된다는 것을 절실하게 많이 느껴요. 첫사랑을 잊어버리지 말자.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자. 변함이 없어야 된대요. 변함. 시중이가 자꾸 사람이 변하면은 에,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꽃말이 그래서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 지금 어, 이거 설명하기 전에 공기정화식물, 아스파라거스메어리 공기정화식물로 좋고, 에, 이 뿌리를 이따가 분갈이할 때 보여드리지만 알맹이 같은 것이 있어요. 이제 뿌리 부분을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이 알맹이가 수분을 간직하고 있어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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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동글동글한 거 알맹이에요. 수분을 간직하고 있어서 물을 한 번씩 빼먹어도 큰 지장은 없어요. 이것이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그래도 너무 말리면 안 돼요. 너무 말리면은 노란이 말라서 죽을 수도 있다, 있다는 거고, 공기 정화식물로 좋고, 어, 그 다음에 제가 이 덮이 고사리 양치류 습기가 조금 많아야 잘 큰다고 그랬죠. 그래서 전에 이렇게 몇 달 된 것 같아요. 분갈이 현지 이 막아진 데에다가 물조로 막아진 데에다가 이 덮이 고사리를 심었는데 잘 커요. 어, 잘 커. 이렇게 잡아도 안 떨어져요. 지금 뿌리가 이제 완전히 접힌 것 같아요. 접혔어요. 뻗어나갔어요. 물구멍이 없어도 된다는 것. 수차 말하지만 물구멍이 없는 화분에는 쓰는 흙이 달라요. 리치쏘일이라는 특허받은 흙을 쓰게 되면 막아진 데에 가능해요. 그래서 어떤 분 리치쏘일 지금도 많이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분갈이하는 모습, 리치쏘일에 설명, 대해서 설명도 하고 그래요. 리치쏘일이 이제 봄이 되었기 때문에 분갈이를 굉장히 많이 해야 할 상황이 왔습니다. 그리고 화초들이 많이 오면은 분갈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육 리터짜리가 있고, 어, 그 옆에 하얀 푸대는 오십 리터짜리가 있어요. 계속 이게 전국에서 주문해 주시는데, 예, 재활용품, 마거진대, 냄비, 주전자, 뭐 양푼, 뭐 수대, 이런 물조류 이렇게 저렴한 것, 다이소 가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한 것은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덮이고사리도 이 마거진대에 심어서 몇 개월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어, 후마타 넉줄고사리도 마찬가지예요. 물구멍이 없어요. 좋아요. 물이 안 새니까. 물구멍이 있는 것은 물 주면 물 새면서 영양분도 새고 찌꺼분하고 물받이가 있어야 되고 구멍을 일부러 뚫어야 되고, 근데 구멍을 안 뚫어도 된다는 것은 리치솔만 있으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잘 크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니샤호야, 니샤호야 다 떨어져 가지고 새로 이렇게 왔어요. 니꺼 시켰어요. 참는 분이 굉장히 많았죠. 니샤호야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니샤호야, 어, 덮이고사리, 니샤호야, 덮이고사리는 제가 저렴하게 드립니다. 이제 한 판 남았는데 이거는 그냥 삼천 원에 굉장히 이것도 좋아요. 포기 나누기 하면 됩니다. 니샤호야는 사천 원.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이게, 이게 무스카리인데, 무스카리가 알맹이가 세 개 심어졌어요. 세 개 심어졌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이렇게 맺었습니다. 꽃만이 보라색으로 삼천 원인데 월동하는 겁니다. 다 하고 난다면은 바깥에 심어도 됩니다. 자, 지금 있는 것들을 제가 몇 가지만 이렇게 설명해 드렸고, 지금 이 아스파라거스 메어리를 분갈이하는 모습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다른 화초도 여러분들 응용, 응용하시면 됩니다. 이 물조로 제가 갖다 놨는데 하나 세 개 하나만 심어 볼게요. 여러분들도 응용을 하시면 되는데 심는 모습 굉장히 알려드렸잖아요. 아스파라거스 메어스 화초가 있다 그러면은 심는 화분을 항상 이렇게 재보세요. 뽑았을 때 재보면은 절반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면 절반 정도를 리치소일을 마거진 데에다가 최하로 내가 삼분의 일 아니면 절반 넣으면 좋다고 했잖아요. 절반 정도를 세 개 정도 하니까 절반 정도 들어갑니다. 절반 정도 조금 덜 해야겠네. 약간 묻으니까 리치소일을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스파라거스 메어를 이렇게 모든 화초들은 이렇게 이렇게 오물오물오물 나와요. 제가 아까 이렇게 빼고 나면은 속에 물주머니 알맹이 같은 것이 있잖아요. 이게 물, 이게 물주머니. 이거는 맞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스파라거스 이런 것들이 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바빠가지고 물을 한번 빼먹었다 그래도 급하지가 않아요. 이 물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번식은 어떻게 되냐, 이게 잘 크면은 포기 나누기 하면 번식하면 돼요. 포기, 포기, 분주, 분주하면 됩니다. 이것이 잘 커요. 갖고 크게 크먹에 따라서 저 큰 것들은 저거잖아요. 큰 것들은 이렇게 아까 저는 농장에서 큰 화분에 심어 놓으면은 소재로 꽃다발, 꽃바구니, 예, 꽃꽂이 할 때 소재로도 쓰고 공기정화 식물로 가정에서 굉장히 좋아요. 가습효과, 공기정화, 음이온청 이렇게 작은 것들은 이것도 제가 굉장히 아스파라거스 지금 몇 개 안 남았어요. 이것도 저렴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뭐 오천 원, 육천 원, 네, 사천 원에. 자, 이렇게 보셔서 이렇게 해서 그대로 빼가지고 그대로 넣, 넣으니까 딱 맞아요. 그래서 가운데 센터를 이렇게 딱 놓고 자, 그 빈자리 가상에다가 리치소일을, 리치소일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쉬워요. 이제 분갈이 하는 거지. 이 리치소일이 있음으로 인해서 굉장히 수월하다고 하고 굉장히 좋다고 사람들이 많이 좋다고 그래요. 화초 기구가 편하다. 구멍 안 뚫어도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제 빼, 나중에 분갈이 할 때는 그대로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으니까 물을, 네, 이게, 이게, 이거 좋아요. 일 리터짜리입니다. 물주르기 끝에다가 지금 일, 절반 정도 됐으니까 이게 오백 씨씨니까 절반 정도 오백 씨씨, 일 리터니까 오백 씨씨 조금 못되게 줘도 돼요. 그러면은 이 흙 자체가 특허받은 흙, 예, 물을 빨아들이는 흡입력이 월등하다고 그랬잖아요. 썩지 않게 하는 천연 광물질도 배합에 대해서 삼십여 가지 이상 식물에 필요한 영양분도 골고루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르기 이렇게 물을 흡족하게 줬을 경우에는 이 흙 자체에서 어, 쉽게 말하면 빨아들이는 흡입도 강하게 했다고 했지만 커피색, 진한 커피색으로 흙 색깔이 변합니다. 마르면은 나중에 하얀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을 줬다. 그러면은 물을 이렇게 흙을, 아니, 이렇게 들어보기도 하면 돼요. 아, 묵, 약간 묵직하니까 물이 어느 정도 준 것 같아요. 이제 물을 서서히 흡수를 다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심는 방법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으면 돼요. 물 주는 것도 쉽고 이렇게 이 정도 물 주면은 뭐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흙 색깔이 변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도 아까 물주머니가 있어서 더 오래 간다고 했잖아요. 공기정화가 있다고 했잖아요. 가습효과, 공기정화, 음이온. 굉장히 아스파라거스 이게 메어리는 많이 나오지도 않는 품종이지만 인터넷 검색하면 오천 원, 육천 원. 저렴하게 제가 사천 원에 이렇게 드린다는 거예요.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보시죠. 물조루에다가 이렇게 해서 물이 안 새니까 그대로 올려놓으면 돼요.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세 개 있는 거 한번 심어봤습니다. 여러분들 니샤오야, 무스카리, 더피, 아스파라거스, 메어리, 자, 이것도 아까 후마타도 있고 등등 화초들도 내가 종종 올려주고, 제일 더 좋은 것은 리치소일이라는 것을 제가 계속 설명해 드려요. 이 리치소일 말씀은 여러분들 모든 화초를 분갈이 하는데 이대로 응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문은 제가 전화번호를 남겨놓겠습니다. 육 리터짜리가 만 원인데 세 개에 삼만 원에 무료 택배로, 그 다음에 오십 리터 사만 팔천 원에 무료 택배로. 택배비가 요즘 굉장히 비싸집니다. 내가 무료 택배로 하는 것은, 어, 삼만, 최하로 이제 오, 사, 오만 원, 사만 팔천 원, 오만 원 넘어야 되는데, 이제 한두 개 있는 것은 택배비를 받아야 돼. 택배비만 하면 마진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최소로 내가 마진을 남기고 이렇게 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더피, 그 다음에 리샤, 무스카리, 예, 메어리 아스파라거스 네 가지 식물이고 잘 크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은 예, 반려식물에 대한 것을 계속 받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꽃말이 변함이 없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